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유리. 밥다 됐어요. 초등학생인 최초지 남편 카츠라와 세 가족에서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는 주부다. 유리, 오늘 학부모 모임 있다고 했지? 응. 끝나고 친한 엄마들끼리 점심도 먹고 들어오려고. 그래, 잘 다녀와. 둘다내말좀 들어봐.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우리 삼촌이 말이야 아자미 씨한테 당할 뻔했다는 거 있지? <끄러> 어머 아자미 씨한테 무슨 일인데? 아자미 씨는 치치치 동급생의 엄마인데 학교 모임 내에서는 별로 소문이 좋지 않은 사람이다. 사실은 말이야 어제 삼촌이 신호 대기를 하고 있을 때 아자미 씨가. 어? 에? 아 정말 좀 위험해 보이는데? 초청거리잖아. 아... 어? 저저 <끄러> 저. 저, 저... 잠깐, 당신 뭐 하는 거야? 아이고, 아나 죽네. 죽이 아줌마 괜찮아? 아 괜찮을 응? 리가 없잖아요. 그렇게 갑자기 튀어나오시면 어떡해요? 응? 아이고 아파라. 에? 무슨 소리야? 당신이 혼자 갖다 박은 거잖아. 뭐라고요? 내가 미쳤어요 혼자 그러게? 그쪽이 날친 거잖아요. 응? 아, 그래도 뭐 내가 조심성이 좀 부족했던 것도 있긴 하죠. 그러니까. 피해 보상은 따로 청구하지 않을게요. 그 대신에 합의금이랑 병원비로 30만 엔 주셔야겠어요. 뭐야, 이 아줌마는. 음... 아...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된 거야? 차에 블랙박스가 설치돼 있어서 다 찍혔을 거라고 뻥을 좀 쳤더니, 경찰 지금 도망갔다고 하더라고. 삼촌한테 연락이 왔길래, 혹시나 해서 아저씨이 찍힌 사진 보낸 는가이 그 사람 맞다고 했어. <laughs> 정말 그 아줌마 어떻게 방법이 없을라나 그러게 대체 다음엔 어떤 짓을 저지르려나 그것뿐만 아니라 아자미씨는 가게에서 물건을 슬쩍하는 데는 절도도 한다는 등 좋지 않은 소문이 많지만 하나같이 처벌하기 애매하거나 증거가 불충분한 탓에 좀처럼 사건화가 되는 일은 없었다 채찌씨에게 혹시라도 영향이 있을까봐 걱정이야 그러 말이야 현행범으로 체포되는게 제일 좋을텐데 몇주후 아, 보호자 여러분, 오늘도 바쁘신 와중에 시간을 내어 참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말씀드릴 것은 요즘 행행하고 있는 보이스 피싱에 관련된 것인데요. 아, 보호자 여러분을 포함해 친척분들이나 다른 가족분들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주시기 바랍니다. 게다가 지금까지 다섯 건의 미수 사건이 있었습니다만 무조건 그 사람이라니까. 설마 이런 일까지 할 줄은 몰랐어 그래도 무조건 다그 사람 짓이라고 의심하는 것도 좀 범인은 여자의 사기범 그런 일을 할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잖아 아 우리 집은 이쪽이니까 조심히 들어가요 바이바이 저기 유리 어? 이따 시간 좀 있어 어? 어 사실은 그 보이스피싱 전화 있잖아 우리 할머니한테도 들려왔었 어? 그런데 운 좋게도 할머니가 바로 알아차리셔서 전화 도중에 바로 끊어버리셨대 댁의 손녀분이 사고가 나서 지금 곤란한 상황이에요 우리 집엔 그런 약해 빠진 손녀는 없슈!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래서 말인데 나 할머니가 말씀하신 목소리의 특징이나 말투에서 대충 범인이 누구인지 알것 같은 기분이 들어 어, 혹시 그 범인이... 저 유리 미안하지만 나좀 도와주지 않을래? 어떻게 해서든 이 범인을 잡고 싶어서 그래 우리 할머니를 속인 그 녀석이 너무 괘씸해서 안되겠어 응 음, 알겠어 도와줄게 이렇게? 나는 카린과 협심하여 범인을 체포하기 위한 계획을 세웠다 에? 대박! 유리가 복권에 당첨됐다고? 약하네 목소리가 너무 크잖아 내가 아니라 우리 할머니가 그래서? 당첨금은 얼마래? 200만원이래 당첨에 대한 건 함정, 즉 거짓말이다. 먹음직스러운 미끼를 던졌으니 이제 남은 건 범인이 미끼에 걸려드는 걸 기다리는 것뿐. 오래 기다렸지, 유리. 아유, 내가 너무 늦었지. 미안해요. 아니에요. 저희가 더 죄송하죠, 할머니. 죄송합니다. 괜히 민폐를 끼치게 되었네요. 아유, 괜찮아요. 사기범을 체포하는 건 처음이라. 두근두근하고 그러네. 진짜 전화가 걸려오려나… 분명 올 거야 그 사람은 500만 원이라는 말에 낚여서 무조건 전화할 거야 무조건! 봐봐 왔네 진짜 범인인가? 그럼 할머니! 잘 부탁드려요 전화는 스피커폰으로 해주시고요 그리오 그리오 네 여보세요? 네? 누구시죠? 살려주세요! 저는 차바티라고 합니다 지금 유리 씨가 위험한 상황이에요 유리 씨가 약포차 차량 사고가 나서 흘려가 버렸어요. 지금 당장 합의금을 내지 않으면 어떤 일을 당하게 될지 몰라요. 제발 유리 씨를 살려주세요. 제가 유리 씨를 대신해서 합의금을 갈수록 갈 테니까 500만 원을 준비해주세요. 알겠어요. 바로 준비해 둘게요. 아.. 대단하네. 아주 실감나는 연기였어. 미스피 싱범대, 저런 대담한 거짓말을 치는구나. 걱정이 엄청나네. 그러게 말이에요. 그럼 이제 경찰을 부를게요. 어? 네. 네. 저기 아까 전한 화 치바키입니다. 네? 말씀드린 건 준비해 두셨나요? 아 준비했어요. 오백만엔 맞죠? 어? 가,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잠깐 거기 서시죠. 에? 에이? 아니 잠깐만 당신 정체는 이미 알고 있어 후드랑 선글라스 그리고 마스크도 어서 벗으시지 시, 싫어 난 그냥 지나가다가 우연히 걸린 거라 봐봐 말투랑 목소리로 악한 애 당신일 거라고 생각했어 치. 복권이 당첨됐다는 건 거짓말이고 함정이었어. 뭐라고? 그건 사기잖아. 진짜 사기범이 할 말은 아닌 것 같은데. 내 지갑에서 가끔씩 많은 식빼 갔던 것도 당신이란 거 알고 있거든. 아, 아니야. 나 그런 짓을 한적 없다니까. 아카네 씨, 당신을 사기죄 현행범으로 체포하겠습니다. 자, 잠깐만, 이거다. 당신은 저기 안에서 잠깐 조용히 있어봐. 올 사람이 한명더 있으니까. 어? 안녕 하세요. 돈 받으러 왔습니다. 네 여기 있어요. 네 그럼 5 0 0만엔받겠습 당신을 사기죄 현행범으로 체포합니다. 어? 아이, 그건, 그건 우리 건알 말이라고. 더민 체포에 협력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잠깐 왜 당신까지 여기 있는 거야? 이쪽이야말로 왜 여기 있는 건데 이 아줌마야? 그렇다. 보이스피싱 사기는. 아카네와 아잠이 각각의 단독 범행이었던 것이다 몇 시간 전 전화가 또? 다시 걸었을 가능성도 있어 또 이상한 말을 할지도 몰라 네 여보세요 무슨 일이에요 사실 유리씨가 몰래 탈출을 받은 것 같은데 위험한 사람들에게 협박당하고 있어요 제가 가지러 갈 테니까 오직 마리를 준비해 주세요 설마 있는데 이렇게 일타 쌍피가 될 줄이야 이런 음, 건 전혀 예상 못했는데 결국 두 사람 다 사기죄로 징역형이 확정되었다. 그리고 둘다 이혼당이 아이들은 아빠와 지방으로 내려갔다고 한다. 아카네 씨가 얘기하던 아자미 씨에 대한 소문은 진짜가 맞는 걸까? 아, 그건 사실을 라는것 같아. 그래서 원래 평판이 안 좋은 아자미 씨한테 다 덮어씌우려고 했다나 봐. 설마 그 덫에 아자미 씨까지 걸려들 거라고는 전혀 생각도 못했지만 말이야. <laughs> 고로 나는 카린이 알려주기 전까지 아카네 씨가 의심스럽다고는 조금도 생각하지 않았었다. 아. <laughs> 땡잡봤다 아, 알아채지 못했을 뿐이지 내 지갑에도 손댔으려나. 그 말이야. 이제부터라도 좀더 주의하면서 살아야겠어. 맞아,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아. 우리는 이래저래 많이 걱정되니까 말이야. 아. 내 주변에 나쁜 사람이 둘이나 있었더니 지금 생각해도 굉장히 소름돋지만. ミチャッをちゃだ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自分の身近に詐欺行為をしてる人がいるなんて思いもよりませんからねというか人を騙して手に入れたお金一体何に使うつもりだったんですかね自分の趣味に使う子どもの養育費それとも生活費 まあどんな理由があったとしても他人から奪うなんて悪いことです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詐欺ダメ絶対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